이어서 첫 번째 교육인 TTA 품질 검증 및 협업 플랫폼 사용 안내에 대해서 품질 검증 기관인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 허준호 수석님 그리고 박경은 선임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 허준호 수석입니다. 네, 앞서 이제 프로그램 설명드렸듯이 저희 TTA 품질 검증 및 협업 플랫폼 사용 안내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내용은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어, 품질 검증 개요, 계획 및 데이터 제출 방법 어, 등은 제가 이제 설명드리고, 협업 플랫폼 사용 안내는 저희 팀의 박경은 선임님께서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TTA 품질 검증 관련된 품질 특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슬라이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다섯 가지의 기본 품질 특성이 있는데요. 데이터 종류 관계없이 공통으로 봐야 하는 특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각에 대해서 먼저 다양성은 말 그대로 데이터가 이제 편향되지 않고 균등하게 구축되었는지 검증하는 것으로 어, 이 세부적으로는 또 두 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다양성 통계의 경우는 구축 시, 계획 시점에 미리 알기 어려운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 그냥 결과 분포 확인만 하는 항목이고요. 그 다음에 어, 다양성 요건 같은 경우는 어, 수량이나 비율 등 미리 계획해서 설정하기 쉬운 것들 위주로 해서 어, 해당 요건을 충, 충족하는지, 그리고 목표치에 더 달성 여부를 판단하는 항목입니다. 예를 들어서 문장 최소 어절수, 그 다음에 데이터 출처의 구성비 등을 사전에 먼저 합의하셔서 이 항목에 대해서는 이제 어, 달성 여부를 저희가 판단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구문 정확성은 가공 데이터, 즉 이제 라벨 데이터 등이 되겠죠. 라벨 데이터 구조와 형식에 대해서 검, 검증을 진행하는 것이고요. 뭐 예를 들어서 입력값이 올바르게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필수 항목이 누락되지 않았는지, 문법적 오류가 없는지 등을 검증합니다. 의미 정확성은 라벨 데이터에서 이제 bounding box라든가 segmentation의 좌표가 사전에 이제 작업하기 위한 계획된 그 기준으로 잘 되어 있는지, 정답값, 지티 값이죠. 지티 값을 검증하는 어, 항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지막 유효성은 어, 실제 구축한 데이터를 가지고 잘 알려져 있는 해당 임무의 모델을 도입을 해서 거기에다가 훈련하고 최종 테스트 세트을 빼놓고 실제 그 목표 수준의 어, 성능을 달성하는지를 검증하는 항목입니다.
각 특성별로 세부적인 항목하고 지표, 목표 수치 등은 어, 데이터 종별 TTA 담당자와 어, 상호 합의하셔서 이제 진행하시면 되는데, 다만 어, 구문 정확성은 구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의미 정확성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 목표치 설정하시기를 일단 권고드리고요. 예, 세부 조정은 또, 어, 담당자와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초거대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는 최근에는 이제 언어 모델, 그다음에 multimodal, 그다음에 합성 데이터, 그다음에 추론 데이터 이런 식으로 되게 다 편화되어 있는데요. 계속해서 이제 그 데이터 종류별로, 어, 품질 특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언어 모델 데이터 관련해서는, 어, 유사성이 있는데요. 어, 말뭉치 데이터 전체적인 문장 중복이 얼마나 있는지를 확인하는 항목이고, 어, 문장별로 중복 횟수 등을 이제 카운팅해서 어, 중복의 비율을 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슬라이드 보시다시피 기준은 중복 비율이 일 퍼센트 이하면 달성으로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유해성 품질 특성은, 어, 말뭉치 데이터 내에 뭐 다양한 차별이나 혐오의 카-, 카테고리별로 특정 유해 표현들이, 어, 포함된 문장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고요. 다만 이것은 이제 유해, 유해 표현에 대한 문장 분포에 대한 확인만 진행하는 항목입니다. 다음으로 multimodal 데이터 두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먼저 일치성은 두 가지 이상의 modal 간에 서로 내용적으로 서로 일맥상통하는지 확인하는 것이고, 정렬성은 예를 들어서 이제 동영상 같은 경우는 시간적인 순서가 있을 텐데 그런 동영상 프레임과 그 동영상 프레임에 해당하는 캡션 등을 서로 시간적으로 맞는 내용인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요소 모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목표치를 권고하고 있고, 세부 조정은 TTA 담당자와 마찬가지로 협의하시면 되겠습니다. 합성 데이터는 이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이십사 년 오월에 어, 합성 데이터 생성 참조 모델이라는 가이드를 발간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것을 좀 참조해서 유효성, 안전성 두 가지 항목을 도출했고요. 유효성은 합성 데이터가 원, 원본과 얼마나 유사하게 생성되어 있는지, 그런 잘 만들어 합성을 했는지를 보는 항목이고요. 어, 대표적인 지표로는 비정형 합성 데이터 같은 경우는 정확도나 일반적인 알려져 있는 우리 그, 그 유효성에 해당하는 정확도, 그다음에 에프원 점수, 브이티티 정답률, 에프아이 등이 있고, 정형 같은 경우는 상관계수나 그다음에 피엠에스이 같은 에러 측정하는 그런 지표들이 있겠습니다. 안전성은 유효성과 약간 상반된 개념이죠. 합성 데이터가 원본과 거의 동일해서 원본 내에 있는 개인정보 등이 이제 추정될 가능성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거고요. 대표적으로는 이제 여부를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식별, 비식별 알고리즘 어, 사용 여부라든가, 그다음에 그 비가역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했는지 여부 이런 걸 판단하게 돼 있고요. 형태나 지각 유사도 등도 어, 마찬가지로 이 안전성을 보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개보위 자료를 참조하셔서 저희 TTA 담당자와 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사업 새로 이제 어떻게 보면 새롭게 구성된 추론 데이터가 있는데 어, 이것은 추론 적절성과 추론 일관성 측면에서 검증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정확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제 잡고 있는데 어, 조정 가능성은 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추저, 추론 적절성 같은 경우는 추론 단계별로 각 단계의 어, 내용들이 의미적으로 맞는지, 그 다음에 추론 일관성은 각 추론 단계의 흐름 자체가 어, 일관적으로 의미적으로 맞는지를 보는 것이고요. 아마 이렇게 보시면 좀 모호할 수도 있어서 다음 슬라이드에 좀 상세하게 추론 데이터 검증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뭐 Chain of Thought라고 알려져 있죠. 씨오티로 대변되는 추론 데이터가 과거에 이천이십이 년에 해외 우수 연구진에 의해서 한번 관찰된 바가 있는데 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 편에 이제 prompting, input은 그냥 예시로 질문을 주고 산술하는 예시를 그냥 단순하게 주고 답을 단순하게 줬고 그 다음에 또 바로 이어서 질문을 했더니 좀 틀린 경우가 좀 생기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른쪽 프롬프트와 같이 어 약간 추론을 하는 요구를 주면서 실제로 추론 과정까지 답으로 예시를 줬더니 어 동일한 문제에 대해서 정답을 맞췄더라. 이 당시에는 이제 이십이 년도에는 어떻게 보면 엘엘엠의 성능도 사- 사실은 낮아서 되게 기본적인 어, 가지고 연구를 했지만 최근에는 복잡한 문제로 가면 갈수록 이 현상이 더 심해졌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COT 데이터, 그러니까 prompting을 잘 구성을 해서 그 추론의 흐름을 잘 구성하는 데이터가 필요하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COT 데이터 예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질문뿐, 질문과 답뿐만 아니라 생각의 흐름을 같이 prompting으로서 제시함으로써 좀 더 엘엘엠이 사후 훈련을 통해서 잘 성능을 높이기 위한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그래서 좀 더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우선 마- 말씀드린 추론 적절성과 추론 일관성이 기본적으로 있고요. 그 외에 기존의 기본 품질 특성에도 일부 이제 추론 데이터 관련해서 좀 어, 항목이 좀 추가될 게 있습니다. 먼저 이제 추론의 어떤 구조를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과 같이 보시면은 Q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질문 문항이 되겠고요. 근데 씨원부터 시작하는 것은 이제 COT 추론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쭉 단계가 진행되어 A라는 답변으로 이어지는 그 구조를 어, 도식화한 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기반으로 설명드리면 추론 적절성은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그 특정 Q, 씨원, 씨투 이런 하나하나의 점의 내용을 들여다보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추론을, 추론을 구성하는 각 단계가 그 자체로 타당한지를 보는 것인데, 기본적으로는 어, Q나 C나 상관없이 어, 가독성과 명확성이 확보되는지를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그 종류별로 Q에 대해서는, Q점에 대해서는 어, 논리적 사고를 요구하는 명확한 질문인지 이렇게 중점적으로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각 추론 단계별로 씨 원부터 시작하는 각 추론 단계별로는 어, 해당하는 추론 내용이 사실에 부합하고 해당 분야의 전문성을 잘 반영하고 있는 내용인지를 중점적으로 주안점으로 볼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추론 일관성이 있는데요. 추론 일관성은 이제 그림에서 보시면 이제 화살표, 빨간색 화살표에 해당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제 각 단계 사이의 연결이, 흐름이 잘 이루어진 보시고요. 보는 항목이고, 어, 붉은 화살표로 표시한 이제 일반적인 이 흐름은 어, 이전 추론과 다음 추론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지, 논리적인 비약이 없는지 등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좀 특수하게는 이제 파란색 A로 연결되는 게 있는데, A는 약간 특수하죠. 단순히 한 단계로서가 아니라 원래 질문했던 부분하고 최종 결론이 결이 맞아야 돼서 어떻게 보면은 A로 이어지는 연결은 좀 특수하게 더 강조해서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Q에서 오는 단계, 그다음에 직전에서 오는 단계, 그다음에 A 답변 자체의 내용도 약간의 이제 추론 적절성처럼 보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하나 이제 이렇게 이제 주, 주요한 어, 품질 특성이 있고, 이 씨오티 데이터 관련해서는 특별하게 기존 다양성 요건에서도 어떻게 보면 추론 단계를 어, 최소 추론 단계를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보통 알에프피의 추론 단계가 삼으로 나와 있, C 부분만 삼으로 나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목표치이고요. 어, 데이터별로는 이거보다 더 상향해야 될 수도 있어서 저희 티티에이 담당자와 같이 협의해서 목표치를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구문 정확성 같은 경우도 기본적인 데이터의 어떤 구문 구조가 이런 형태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이 구문 구조 형태가 제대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지도 어, 살펴볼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품질 검증 계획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품질 검증을 이제 바로 최종적으로 하기에는 서로 이제 준비 단계가 필요해서 사전 검증이라는 걸 두었고요. 어, 최근의 경우에는 십 퍼센트 초기 데이터에 대해서 자체 이제 검증하는 결과를 저희가 검토하는 형태로 좀 어느 정도 대체가 되었고, 다만 그 중에 이제 일부 데이터도 저희가 직접 들여다보면서 결론을 도출하도록 진행하고 있고요. 이렇게 함으로써 좀 더 빠르게 피드백을 드리는 그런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구축기관 자체적으로 체계를 좀 빨리 마련할 수 있게끔 좀 유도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어, 사전 검증 절차는 사업 협약 후에 담당자가 안내를 먼저 드리고요. 그에 따라서 준비를 하시고, 이 그 좀 도식이 복잡하긴 한데 색깔별로 역할을 좀 인덱스 해놔서 한번 같이 보시면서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계속해서 보셔서 어, 안내 이후에는 품질 검증 특성별 항목 지표, 그다음에 목표 등을 설정하는 품질 지표 기준서를 저희와 같이 작성, 일 점 영을 목표로 작성하시고요. 그 다음에 항목별 측정 조건도 작성하십니다. 구문 정확성을 위해서는 자체적으로 세워놓은 스키마 정보 등을 통해서 어, 구문 규칙을 준비하시고요. Labeling 가이드는 작업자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거를 토대로 같이 어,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네 가지 문서 바탕으로 자가점검 수행 후에 어, 결과서는 씨엠에스, 그 다음에 데이터 자체는 NIA 에스쓰리에 제출하시고 이따가 에스쓰리 제출 방법은 안내 드리겠습니다. 최종은 거의 유사하고요. 사전과 유사한데 다만 이제 이따가 설명드릴 협업 플랫폼 상에 검증 의뢰를 좀 명확하게 어, 신호를 주셔야 저희가 이제 검, 검증을 한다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라벨 가이드를 통해서 검사 기준서를 명확하게 도출한 다음에 본격적인 검증을 시작한다는 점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유효성을 어, 사전 때는 저희가 따로 별도로 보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최종 때는 유효성도 살펴볼 계획입니다. 어, 문서의 종류는 이제 대-, 제반 문서 아까 말씀드린, 어, 이런 표와 같은 종류들이 있고요. 일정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표상에서는 사전 검증 의뢰 기한을 구월 삼십일까지로 안내 드렸는데 아마 최종 검증 전에 좀 어떻게 보면 시간적 여유를 위해서, 어, 약간 앞당겨 조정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교육 이후에 좀 바-, 조만간 빠른 시점에, 어, 안내 자료를 통해서 정확한 사전 검증 제출, 어, 마감 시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차 공모 과제에 대해서 최종 검증은 시월 삼십일일, 이 차 공모 과제에 대해서 최종 검증은 십일월 삼십일일, 삼십일까지입니다. 소요 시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워킹 데이 기준으로 해서 검증 준비 오에서 십 일, 검증 수행 오 일, 검증 결과 검-, 검토 오 일, 결과서 발급 오 일 해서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 걸리고, 이 중에 유해, 유해성이나 유사성을 또 검증하게 되는 경우는, 어, 오에서 십 일 정도 추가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검증을 이제 보통 보면은 빨리 결과가 내야 되겠는데 빨리 받고 싶으시겠지만, 어, 우선순위 먼저 제출한 쪽이 저희가 이제 검증을 하는 그런 피포 원칙을 따르고 있다는 거 유념하셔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가 에스 쓰리 폴더에 저희 데이터를 이제 제출하게 돼 있는데요. 먼저 이제 데이터는 NIA 에스쓰리에 업로드를 하시고 사전 및 최종 품질 검증 모두 동일한 방법으로 올리시면 되고요. 어, 다만 이제 유효성만, 아, 유효성은 최종 검증 시에만 올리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라벨을 확인할 수 있는 뷰어 도구는 요렇게 보시는 것 같이 폴더 구성하셔서 따로 또 올리셔야 되고요. 유의하실 점은 먼저 압축해서 파일들을 올리시기는 좀 그렇고, 문서적인 거는 괜찮습니다. 문서로 그냥 사람이 보는 뭐 라벨 가이드나 이런 거는 상관없겠지만 데이터 자체는 압축이 되면 저희가 이제 후처리를 거쳐야 되므로 주의하시고, 어, 그리고 라벨, 원칙적으로 라벨과 원천, 원천 데이터, 라벨 데이터는 일 대일로 이렇게 쌍을 이루어서 하위 구조를 만드셔야 됩니다. 라벨 데이터 한 파일에 또 팔십 메가 이상 넘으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이런 규칙들을 좀 따르기 어려우시면 별도로 저희 티티에이 담당자와 협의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검증도 거의 폴더 구조는 유사, 유사하고요. 다만 이제 유효성 증빙 폴더가 추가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유효성 항목들이 있다면 그것도 하위 폴더로 구분하셔서 따로 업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드리면은 이제 원천 데이터, 라벨 데이터는 일 대일로 쌍을 이루, 이루는 구조로 가져가셔야 되고, 예시를 먼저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원천 데이터가 일 간판 폴더 아래, 그 아래에 있는 일 가로형 간판, 이 돌출 간판일 때, 어, 라벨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구성으로 하위 폴더를 구성하셔서 업로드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기 어려우신, 어려우신 경우는 티티에이 담당자랑 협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유효성 관련해서는 뭐 최종 검증에 해당되긴 한데, 증빙 자료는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이제 지금 표는 잘라놨지만 총 다섯 가지가 있고요. 각 항목별로 세부 증빙 자료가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세한 자료를 통해서 이거는 뭐 확인을 하셔, 하셔가면서 체크하시면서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큰 카테고리로 다섯 개의 다섯 가지의 어, 증빙 자료가 있고, 마지막에 있는 검증 환경 준비 확인서는 어, 이거는 어떤 양식, 저희 양식에 따라서 작성하셔서 어, 수행기관 측 최, 총괄 책임자 서명이 들어간 형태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효성 증빙의 예시입니다. 폴더 구성은 이렇게 하시고요. 어, 쭉 계층 구조로 되어 있고, 어, 해당하는 어, 그 폴더에 그 말씀드린 것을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계속해서 저희 박경은 선임께서 품질검증 협업 플랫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 박경은 선임입니다. 네, 이어서 TTA 품질검증 협업 플랫폼 사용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품질검증 협업 플랫폼 먼데이닷컴은 제반 문서를 관리하고 품질검증 진행 상태를 실시간으로 공유 및 의사소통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과제 협약이 완료되면 TTA 담당자에게 받은 협업 플랫폼 가입 초대 메일을 통해 플랫폼에 가입을 하시게 될 텐데요. 그러시면 본 화면과 같이 이십오 년도 품질검증 보드 화면이 보여지게 됩니다. 화면에서 세부 데이터 한 종이 하나의 행 단위로 보이고 우측으로 스크롤바를 이동하면 검증 진행 단계별로 더 많은 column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때 수행기관은 본인이 할당된 dataset의 정보만 조회할 수 있습니다. 품질검증 보드 column은 상태 column과 파일 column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상태 column은 품질검증 단계별로 대기 중, 진행 중, 완료 등의 진행 상태를 표시합니다. column명은 동그라미 기호로 시작하는 수행기관 담당자 수정 column과 네모 기호로 시작하는 TTA 담당자 수정 column으로 구분됩니다. 다음으로 파일 column은 품질검증 제반 문서를 업로드하고 문서 이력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파일 column에 수정본을 업로드할 경우에는 버전 추가 기능을 통해 업로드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이 버전 추가 기능은 실행 방법을 후반부에서 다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품질검증 보드 내 주요 column 구성 안내입니다. 품질검증 보드의 가장 좌측은 구축 사업 기본정보 영역입니다. 과제 데이터 번호나 데이터명, 분야, 그리고 담당자 정보로 구성됩니다. 품질검증 문서 관리 영역은 품질검증 수행을 위해 도출되어야 하는 제반 문서 네 종을 관리하고 품질지표 기준서 확정 상태를 표시합니다. 다음으로 사전검증 수행 영역은 사전검증을 위한 준비사항과 진행 상태 등을 표시하고 최종검증 준비 영역은 최종검증을 위한 지표기준서 확정 상태와 데이터 및 증빙 업로드, 그리고 검증 의뢰 상태 등을 표시합니다. 최종검증 수행 영역은 품질 특성별로 검증 진행 상태를 실시간으로 표시하며 마지막으로 최종 검증 결과 영역은 품질 검증 결과서와 품질 특성별 달성 여부를 표시합니다.
다음은 자료실 보드 운영 안내입니다. 품질 검증 안내 자료나 문서 양식은 자료실 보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따라서 TTA 담당자를 통해 공유받은 문서를 다시 확인해야 할 때 자료실 보드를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품질 검증 보드 내 파일 column 이용 유의사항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파일 column은 문서 초안과 이후에 발생하는 수정본의 업로드 방식이 서로 다릅니다. 문서 초안을 업로드할 경우에는 해당 파일 column 셀에 신규 파일을 추가하고, 수정본의 경우에는 기존에 업로드한 초안 파일을 클릭한 후에 버전 추가 기능을 통해 업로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기존 문서에 연결이 된 상태로 수정본이 저장되어 문서 이력 관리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파일 삭제 기능 이용에 대한 제한사항입니다. 문서를 선택한 후에 삭제 기능을 실행하면 문서 이력 전체가 삭제됩니다. 따라서 문서 삭제가 필요한 경우에는 해당 세부 버전의 문서만 삭제하여 주시고 전체 삭제 기능은 절대 이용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TTA 품질 검증 및 협업 플랫폼 사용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